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이사야, 이사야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이사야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모츠의 아들 이사야가 본 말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것이다.
끝날에 일어날 일입니다. 여호와의 집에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높게 세워져 있을 것입니다. 언덕들보다 더 높이 솟아 있을 것입니다. 그 산으로 모든 민족이 몰려들 것입니다.
많은 백성들이 와서 말할 것입니다. 자, 올라가자. 여호와의 산으로, 야곱의 하나님 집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길을 가르쳐 주실 거야. 우리가 하나님의 좁은 가르침이 나오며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민족들 사이에서 강림하시고 많은 백성들의 분쟁을 조정하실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칼을 조각내어 인생을 날로 만들고 자신들의 창을 조각내어 낫으로 만들 것입니다. 한 민족이 다른 민족에게 칼을 겨누지 않고 전투 훈련도 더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 절 같이 읽습니다. 야곱의 집안의 사람들이여, 자 걸어 여호와의 빛 가운데서. 유판식 집사님, 김진희 집사님 나오셔서 특송해 주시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승천하여 늘 간절한 강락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의 구름이 일어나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변함없으리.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오늘 예배 함께 하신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가득 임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엊그제 제가 여수 출입국 어, 외국인 사무소에 면회를 갔었는데 러시아 남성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분은 우크라이나 출신이시고 러시아 국적을 가지고 있고 또 본인의 할머니는 유대인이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을 유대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고려인을 만나서 어, 애, 아이, 아들하고 딸을 낳았는데 생김새가 한국 사람하고 똑같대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야, 러시아인이면서도 우크라이나 출신이고 그리고 할머니가 유대인이어서 유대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고 게다가 고려인 여성을 만나서 결혼해서 한국 어떤 고려인 디아스포라와도 연결이 되고 또 본인은 또 한국의 이주노동자로 와서 일하다가 구급 이제 체류기간 넘겨서 단속에 걸려서 지금 이제 구금 생활을 하고 있는데 또, 또 한국이라고 하는 사회와 연결돼 있는 거예요.
한 사람 안에 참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유대인, 그리고 여인, 한국이라고 하는 이렇게 다양한 정체성이 얽혀 있는 사람도 있구나. 이런 사람은 제가 처음 봤어요. 예, 이런 사실은 사실 그 전통적인 인종과 종교, 민족, 국적 이런 개념들이 얼마나 이제 퇴색되어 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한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전통적인 방식으로는 이런 분의 정체성을 설명하기가 좀 온전히 설명하기 어렵죠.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에도 많은 이주민과 이주노동자들이 들어와 살고 있고 그분들도 그 다양한 삶의 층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령 결혼 이민자로 들어와 있는 가정들을 흔히 우리 한국에서 뭐라고 합니까? 다문화 가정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시민단체가 이천 년대 초반에 그 국제 결혼하시는 가정이 자꾸 늘어나니까 그분들을 좀 이렇게 깔보고 편견을 가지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없애기 위해서 다문화라는 용어를 만들어 가지고 용어를 도입을 해서 다문화 가정 이렇게 부르자고 제안을 했고 그것이 이제 널리 퍼지게 됐는데 사실 그, 그분들이 대부분 다 동남아권에서 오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에 대해서 다문화 가정 이렇게 부르는데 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서구 유럽에서 한국에 살러 들어오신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 가정에 대해서는 다문화 가정이라고 안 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글로벌 가정이래요, 그분은. 그래서 아니 똑같이 그렇게 어떻게 보면 다문화 가정인데 누구는 다문화 가정이고 누구는 글로벌 가정이고 그래서 이게 다문화 가정이라는 표현이 차별적인 용어가 돼버렸어요, 어느덧. 그래서 이걸 또 이제 예, 이걸 그대로 써야 되느냐라는 이제 그 고민이 예, 고, 고민 놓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문화를 이야기하면서도 어느덧 한국에 들어왔으면 한국 문화를 익히고 한국 사람이 되어라 라고 하는 이런 동화주의, 그리고 차별과 배제 이런 것들을 실제로는 하면서도 우리는 포용적이고 다문화로 상당히 이제 열려있는 나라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 아닌가. 속내는 전혀 아니면서 라고 하는 것이죠.
원래 우리 세계를 일컬어서 이천 년 중반, 이천 년, 이천십 년경부터 네트워크 사회다 그런 말을 했는데 이제는 네트워크 사회도 넘어서 초연결성 사회라고 하더라고요. 초연결성 사회. 이 초연결성 사회에서는 디지털 네트워크가 폭발적으로 확장되고 사람뿐만 아니라 사물과 데이터까지도 연결되고 사람과 정보, 문화, 경제, 정치, 이동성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항상 온라인 상태에 있어요. 본인이 싫든 좋든 간에. 그래서 연결 밀도와 속도는 세계 역사상 최고 수준에 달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초연결성 사회에서는 정체성이 복잡다단하게 중층적으로 결합이 되어 있어요, 지금. 또한 연결이 촘촘하고 깊어졌지만은 자유화 접근의 상황은 사실상 불평등하게 배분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주민의 이동이 늘고 에스엔에스를 통한 관계망이 세계적으로 확장이 되어버렸고 세계적인 어떤 그 온라인상의 공동체가 만들어지고, 어, 사람들의 복합적인 정체성을 가지게 된 사회입니다. 어, 이런 사회의 장점이 있죠. 접근, 정보 접근과 소통이 이런 사회에서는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글로벌 협력과 연대, 다양한 문화, 종교, 국제 간의 교류가 활발해집니다. 이런 장점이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불평등, 정체성 혼란, 문화 충돌, 권력 중심의 심화, 개인정보 보안의 문제, 이런 것들은 또 초연결성 사회의 그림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류는 촘촘하게 전 세계 역사에서 그 유례를 찾기 어려울 만큼 가까워지고 연결돼 있지만 사실상 그 연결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을 피로하게 만들고 또 소외를 시키고, 어, 불평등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갈등과 전쟁, 때로는 전염병의 고리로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초연결성 사회는 잘 활용을 더 많이 알고 더 깊이 사귀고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인류 공멸의 위기를 낳는 정말 위험한 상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다윗 왕이 그 원래 예루살렘 성에 살고 있던 여부스족을 쳐부수고 어, 그 그러다 보니까 남쪽 언덕을 일컬 그게 이제 요새인데 거기를 이제 시온이라고 원래 부르는 어, 어, 그 지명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산 남쪽 언덕을 일컬어서 시온이라고 원래는 그랬어요. 그런데 그 의미가 점차 점차 이제 확대가 돼가지고 예루살렘 전체를 시온이라고 부르게 됐고, 뿐만 아니라 어, 유대인 전체를 일컬어서 시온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하고, 하나님 나라를 일컬어서 시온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면은 이사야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집, 하나님 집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모든 민족으로 민족이 그곳에 몰려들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성전산 자리한 산이 우뚝 설 것이고, 그리고 모든 민족이 그곳에 종말에 몰려올 것이다 라고 하는 평화 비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일부 유대인들 가운데는 종교적 시오니즘, 종교적 시온주의를 표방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뭐라고 하냐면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무려 천구백여 년 동안 이렇게 떠돌이 생활하다가 재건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을 바로 그 온 이스라엘, 그 시온으로 전 세계 열방들이 몰려올 것이다. 그리고 시온이 우뚝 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예언이 부분으로 성취가 됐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기독교 내에서도 한국의 그 인토콥이라고 하는 단체가 있지 않습니까? 그, 그런 선교 단체가 있는데 그 세대주의 종말론이라고 그래요. 좀 전문적인 용어로 세대주의적 종말론 시각을 가진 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인토콥 대표인 최바울 씨만 하더라도 복음이 한반도를 거쳐서 중국을 거쳐서 이제 중동에 들어가고 중동을 복음화시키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되면 유대인들이 회개를 하게 될 것이고 주님이 그러면 재림을 한다. 그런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성경 해석을 따르는 사람들은 유대인들 가운데 한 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리고 우리 한국 내 세대주의적인 종말론 시각을 가지고서 이 본문을 읽고 이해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드뭅니다. 예. 뿐만 아니라 그 이해하는 것은 아주 성경 맥락과 전혀 상관없는 잘못된 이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본문을 대체적으로 어떻게 이해하고 있냐? 이거는 어떤 정치적인 사건을 지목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실 영적인 종말론적 평화의 비전을 보여주는 말씀이다라고 보는 것이죠. 이사야 예언자는 평화로운 평온한 시대에 이 예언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주전 팔 세기에 이사야가 활동을 했는데 그 시대는 평화로운 시기가 전혀 아닙니다. 아시리아 제국이 국들을 막 무차별 정복하고 짓밟는 그런 전쟁의 시대였습니다. 남유다 왕국도 외세의 위협과 위협에 대한 그 두려움과 큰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내부적으로도 정치적 혼란과 사회적인 불의와 우상숭배가 만연해서 영적으로 깊은 어둠 속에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고 종교 중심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좌정에 계신다라고 하는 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 그곳에서 매일 제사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에 대한 예배가 있지만 그것도 형식에 그치지, 그치고 마는, 그래서 옛날에 가졌던 그 종교적인 권위도 다 잃어버린 그런 상태였던 것이죠. 근데 이런 신앙적인 폐허 속에서 이사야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실 시온의 평화를 바라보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절망의 땅 위에 피어오르는 한 줄기의 빛처럼 하나님이 세우실 새날을 이사야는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요, 오늘 본문과 거의 유사한 내용이 그 소선지서 미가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에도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예언서는 공관복음처럼 서로 어떤 그 편집 의존관계가 있는 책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 본문이 다른 예언자의 예언서에 거의 비슷하게 나온다는 것은 이 본문 말고는 유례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냐?
어, 의견들이 그 학자들마다 분분합니다. 미가가 먼저 예언을 했고 그것을 따듬어 가지고 이사야 예언서에 실은 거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고, 아니야. 이사야가 먼저 예언한 것을 미가가 가져다가 그 인용을 한 거야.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도 아니고 이사야나 미가가 동시대에 같은 유대에서 활동하던 예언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비슷한 계시를 받았고 그것을 공유한 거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어요. 근데 뭐가 옳은지 우리는 알기가 어렵죠. 다만 분명한 사실은 두 예언자가 반복해서 동일한 평화 비전을 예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뭡니까? 그만큼 절박하고 중요한 메시지임을 우리는 본문이 얼마나 그만큼 그 시대에 중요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살고 있는 지구촌은 전쟁의 깊은 상처 속에 놓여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와 이스라엘군 간에 이 년에 걸친 전쟁이 이어졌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아직도 삼 년 넘게 전쟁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군 간의 그 전쟁을 통해서 도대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보니까 한 칠만 명 정도 사망을 했더라고요. 그것도 공식적으로 통계에 잡힌 것이 그런 거예요. 그것보다는 훨씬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더 많을 거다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추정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는 우크라이나 군이 한 칠만에서 십만 죽었고 러시아군은 한 십오만 명 죽었다라고 합니다. 한 신문에 보도된 그, 그 에이엠 통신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온 사진 있잖아요. 그 우크라이나 아니 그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 가자시와 또 그 최남단 도시인 라파 그 사진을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지난 그 일월, 일월경에 이제 휴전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피란민, 그 수백만 명 되는 피란민들이 이제 자신이 원래 살던 가자시하고 라파로 돌아가요. 돌아가는 그 피란민들의 그 귀한 행렬을 찍어 놓은 건데 그 도시 시가지가요, 온전한 건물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사진상으로. 다 옛날에는 그렇게 고층 빌딩 있고 막 그랬던 도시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 아주 그냥 폭격으로 폐허가 돼버렸어요. 완전히. 그래서 그 표현을 뭐라고 그랬냐면 돌무덤 더미라고 해놨더라고요. 네. 그 사진을 보면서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제가 그 사진을 보고 있는데 그 폐허더미 속에 돌아가가지고 그분들이 도대체 어떻게 앞으로 남은 삶을 살까? 그걸 생각하면 정말 암담하기 그지없습니다. 이 참혹한 현실 앞에서 우리는 이사야의 이 예언을 그냥 꿈 같은 이야기, 그렇게 비현실적인 어떤 비전, 이렇게 볼, 보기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이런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이야말로 이사야의 이 외침이 더욱 절박한 현실로 사무치게 다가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칼을 쳐서 쟁기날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한 다른 민족을 향해 칼을 들이대지 않고 전쟁을 연습하지 않는 날이 오고야 말 것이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사야가 꿈꾸던 샬롬의 세계. 근데 이런 세계가 그냥 저절로 옵니까? 이사야는 근거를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는 시온에서 율법이 나오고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나올 것임이라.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 그게 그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율법은 토라고요. 여기서 하나님 말씀, 말씀으로 보면 데바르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번역을 한 거 달라요, 분명히. 근데 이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율법은 누구한테서 나온다라고 하냐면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나오고 하나님 말씀은 예언자에게서 온다, 이렇게 믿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율법도 하나님 말씀도 누구한테서 나온다고 합니까? 시온에 좌정하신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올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시온으로 몰려든 수많은 세계 민족들을 그 갈등을 직접 조정하시고 심판하신다, 재판하신다 라고 하면서 어, 그 말씀과 율법이 그분에게서 나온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은 왜 일어나는 것입니까? 전쟁은 자국의 이익이 침해됐다. 억울하다. 다 그런 논리로 싸워요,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각 국가는 자기 나라의 정당성을 내세우면서 무기로 상대국을 공격하고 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대전쟁은 칼과 창이 뭐예요? 이제는 뭐 미사일과 드론과 사이버 공격으로 진화를 한 상태입니다. 그런 식으로 자국의 이익이 침해되었으니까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싸워야 된다. 그렇게 그 길로 쭉 가면 어떻게 됩니까? 평화는 없죠. 끊임없는 전쟁과 피 흘림과 살육. 결국 양국 다 아까 뭐 어? 가자시나 어? 라파시 사례를 봤듯이 폐허가 되고 어, 멸망, 파멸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평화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때에, 공의와 진리가 흘러넘칠 때에 비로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집으로 가서 주님의 도를 배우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에게서 율법과 말씀을 배워서 그 길로 우리가 나아가자라고 제안합니다. 그제, 그때야 칼을 쳐서 쟁기로 만들고 낫을 쳐서 어, 창을 쳐서 낫을 만드는 그러한 평화의 시대가 도래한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이 되어야 참 평화가 이루어진다. 사람들끼리 아무리 내가 옳으니 네가 옳으니 이렇게 싸워봐야 이게 그렇게 해가지고는 평화를 절대로 이룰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평화의 세계는 메시아 왕국이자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를 끊임없이 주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고대합니다. 그런데요, 이사야가 오늘 말씀 말미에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야곱의 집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 가운데 행하자. 평화는요, 우리가 고대하면서 앉아서 기다린다고 오는 게 아닙니다. 평화를 원한다면 평화를 살아야만 됩니다. 평화의 길로 나아가야만 됩니다.
하나님의 빛 가운데 걷는 사람, 그 사람이 곧 평화를 이루는 평화의 첫 씨앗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걸음이 시온에서 흘러나오는 빛에 따라 나아갈 때 그 빛은 가정과 공동체와 나라를 비추는 평화의 빛으로 번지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땅 한반도와 세계 곳곳에 그럴 때라야 샬롬의 빛이 피어날 것입니다. 샬롬의 꽃이 피어날 것입니다. 전쟁의 어둠을 뚫고 들어오시는 하나님의 빛, 그 빛을 향하여 오늘 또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우리 솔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평화는 앉아서 기다리는다고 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빛을 향하여 걸어갈 때라야 가능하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새깁니다. 주님, 주님의 도를 따라서 저희들이 평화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옳으니 네가 옳으니 서로 싸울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샬롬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그 세계를 믿고 따르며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고 평화의 길을 찾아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비옵나이다. 아멘.